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랜선 선교사 다메섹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던 최초의 기독교 변증 서바이벌 홀리컴뱃의 첫 컨퍼런스인 홀리컴뱃 아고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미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 이미 토론 영상 프로모션 두 가지가 올라왔고 또 선택 강의들의 영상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 행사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이 무대가 펼쳐질 놀라운 장소, 대관장소 소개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길 바랄게요. 어, 현재 이미 많은 분들이 신청 중이십니다. 팔월 십칠일까지 신청을 하시면은 더 할인된 가격으로 얼리 버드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까먹고 어영부영 지나가다 보면은 얼리 버드 시간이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신청 바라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날짜와 시간, 구월 십삼일 토요일이고요. 아침 아홉 시에 도어 오픈해서 프로그램 시작이 아홉 시 반입니다. 자, 장소는 마곡에 있는 엔에스피 홀이라는 곳인데요. 홀리컴뱃 원, 투가 열렸던 공간보다도 훨씬 좋은 장소입니다. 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하지만 대관 시간이 좀 정해져 있어서 일정이 조금 빡빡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입장하시고 자리도 잡고 어, 물도 마시고 하려면은 조금 도어 오픈 시간보다 일찍 오시는 것을 권장드릴게요. 행사를 전부 마치는 시간은 여섯 시 반으로 잡고 있습니다. 여섯 시 반에서 한 일곱 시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장 중요한 거, 그러면 뭘 할 거냐? 총 세 번의 토론이 있고 한 번의 선택 강의가 있습니다. 강의는 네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듣게 됩니다. 각 시간들은 한 시간 반 정도가 되겠고요. 토론도 한 시간 반, 그리고 강의 시간도 한 시간 반 정도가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이 좀 있을 예정이고요. 부스 사용 시간도 있을 예정입니다. 부스 얘기가 나온 김에 어, 부스는 어떤 게 있냐? 홀리컴뱃의 굿즈 부스도 있을 거고, 어, 기독교 출판사들의 책을 소개받고 또 구입할 수 있는 출판사 부스들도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포토부스 이런 것도 만들 예정입니다. 자, 메인 토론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기독교 내에서 논쟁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아하고 뜨겁고 반응이 핫한 것들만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가톨릭 대 개신교, 나는 왜 개신교 신자가 아닌가, 나는 왜 가톨릭 신자가 아닌가에 대해서 홀리컴뱃의 간판 스타 중 한 명인 의심 많은 도마님과 또 이번에 홀리컴뱃에 도전을 하러 온 성당 알려주는 남편 성알남님께서 참여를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토론은 또정론, 예정론 논쟁입니다. 어, 근데 지금까지와는 좀 다를 거예요. 칼빈주의 예정론에 대해서 어, 나름 홀리컴뱃 세계관에서의 강자들과 예정론을 가지고 토론을 해오신 양시무스님께서 이번에도 어, 이중 예정을 방어하기 위해 출전을 하고요. 홀리컴뱃 투의 우승자인 갈님께서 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원래부터 굉장히 친하고 여러 숱한 온라인 논쟁과 싸움을 같이 겪어온 사이예요. 그런데 이번에 처음으로 두 명이 제대로 맞붙게 됩니다. 서로 안 진다는 마인드, 서로 자기가 더 세다는 마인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흥미롭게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역시 프로모션 영상을 보시면은 더 자세한 사항을 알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토론은 여러분들이 정말 뜨거운 감자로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예민한 주제일 수도 있는 유신진화론에 대해서 빼지 않고 그냥 바로 다룹니다. 유신진화론을 기독교인이 받아들일 수 있는가라는 토론에 대해서 시즌 원의 우승자이자 지금까지 홀리컴뱃이라는 이름을 달고 펼쳐진 모든 이벤트, 모든 토론에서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는 아델포스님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대는 접니다. <laughs> 사실은 행사 준비만 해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많은 부담이 있었지만 아델포스의 여러 가지 언행과 독주를 막아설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출전을 하게 됐습니다. 이 프로모션은 아직 올라오지 않았는데요. 그 인터뷰에서 자세한 내막과 이 대결이 어째서 핫할 수밖에 없는지 그런 모든 것들이 나올 겁니다. 자, 이 토론들을 진행해 주실 사회자 겸 전체 행사의 엠씨는 역시 홀리컴뱃의 대표 엠씨인 엠마오 연구소의 차성진 목사님입니다. 이제는 기독교계를 넘어서 굉장한 영향력을 속세에 미치고 계신 어, 인플루언서죠. 그런 분께서 또 전체 엠씨를 맡아주게 됩니다. 자, 선택 강의는 네 개인데요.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하면은 어려우니까 짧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의는 사십오만 유튜버이자 홀리컴뱃 신들의 전쟁의 공동 제작과 엠씨를 맡아주셨던 유일남님이 이번 강의를 맡아주시게 됩니다. 특별히 홀리컴뱃을 통해서 이렇게 기독교 담론들의 발을 들여놓게 되시고, 그리고 결국에는 우여곡절을 거쳐서 기독교인으로 최근에 회심까지 하신 바 있죠. 유일남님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실 분들 이 강의를 선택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두 번째로는 홀리컴뱃 투에서 활약을 했던 이치학 이상학 목사님입니다. 어, 한국성서대학교 구약학에서 박사과정을 걷고 있고요. 이분은 이번에 욥기에 관련된 흥미로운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정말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역시 홀리컴뱃 투에서 활약한 바 있는 엉클창 이창호 목사님께서 키르케고르 전문가, 키르케고르에 미친 남자로서 이 인물을 씨에스 루이스와 비교해보면서 누가 더 기독교의 본질을 잘 파악했는가 다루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김호연님, 홀리컴뱃 일, 이, 삼 모두 기획팀으로 함께 활동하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에는 이렇게 많이 드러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여러 가지 구성에 있어서 많은 영향을 미친 분입니다. 이분은 또 음악을 전공하신 음악 전문가예요. 최근에 오브이오피라는 찬양팀을 만들어서 좋은 찬양들을 내고 있어요. 우리 교회 장로님이 We Love를 싫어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제 강의를 해주시게 됩니다. 한국교회 찬양 역사에 대한 여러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 음악적, 신앙적 담론 이런 것들을 어, 알려주실 것 같아요. 자, 티켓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레귤러 티켓이 있고요. 레귤러 티켓은 방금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을 즐기실 수 있고, 브이아이피 티켓인 아고라 메이커즈라는 티켓을 운영 중입니다. 혜택을 그냥 나열만 해드리자면은 최고의 브이아이피 좌석, 맨 앞줄, 맨 중앙 할당해드릴 예정이고요. 홀리컴뱃 아고라 한정판 티셔츠 바로 드리도록 하고요. 또 출연진이 친필로 사인한 포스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메섹인 저, 그리고 엠씨인 엠마오님께서 둘 다 신간 출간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그 두 신간의 사인본을 바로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고라 메이커즈니만큼 이 아고라를 같이 만들어주신 여러분의 기여에 감사드리는 바, 앞으로 올라올 아고라 관련된 공식 영상들의 크레딧에 아고라 메이커즈로 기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링크는 고정 댓글로 남겨둘 예정입니다. 거기 안에 더 자세한 내용들, 행사에 관한 정보들이 글로 적혀 있으니까 참고를 충분히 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장 구매도 가능합니다. 현장 구매도 가능한데 선택 강의를 배정하는 문제도 있고 예매를 권장드리기 위해서 현장 판매는 약간 더 비싼 가격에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현재만 해도 좀 북적북적할 인원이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진짜 제대로 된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좋은 그리고 넓은 그런 장소를 대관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은 충분히 많이 있고 최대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대체 공간이 어떻길래 계속 이렇게 언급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공간 보여드리기 위해서 화면 현장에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홀리컴뱃 시청자 여러분. 예, 저는 의심 많은 도마고요. 홀리컴뱃 아고라가 펼쳐지는 마곡 엔에스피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강서 양천 지역에 살아서 직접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왔고요. 네, 저 따라오시면 되고요. 여기 M 시그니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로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은 여기 인포메이션에 예, 저희가 지하 일 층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뉴사운드 교회 밑에 엔에스피 홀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뭐 계단을 이용하셔도 되고 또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셔서 딱 한 층만 내려오면은 엔에스피 홀을 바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네, 엘리베이터입니다. 네, 어색하니까 이렇게 가톨릭에 대한 제 결의를 다지는 뿅망치를 갖고 왔습니다. 네, 한 층만 내려오시면 됩니다. 네, 여기가 이제 컨퍼런스 홀, 엔에스피 홀이고요. 네, 저 따라오시겠어요?
여기서 이제 내리셔가지고 이제 왼쪽, 그러니까 저한테 오른쪽이지만 엘리베이터 내리셔서 왼쪽으로 오시면은 예, 엔에스피홀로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지금은 사실 또 다른 행사를 위해서 리허설 중이라 뭐 직접 들어갈 수는 없는데 여기 지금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쪽이 정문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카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은 또 이렇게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예, 기대를 가지고 어, 더운 여름 날씨지만 어, 재밌게 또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한번 엔에스피홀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보실까요? 어, 여기는 이제 홀리컴뱃 아고라가 펼쳐질 마곡 엔에스피홀인데요. 어, 지금 여러분들에게 좀 홀리컴뱃 아고라 전에 직접 이 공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찾아와 봤습니다. 제가 이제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쪽이 이제 홀리컴뱃 아고라가 펼쳐질 무대입니다. 메인 무대인데, 어, 이렇게 쭉 올라오시겠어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어, 홀리컴뱃 메인 세 개의 토론과 그리고 선택 강의들이 여기서 이제 펼쳐지게 됩니다. 어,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이쪽, 저쪽 끝에서부터 이렇게 쭉 여기 공간이 한 사백에서 오백 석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네, 넓은 공간에서 쾌적하게 홀리컴뱃 아고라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요 정도 거리거든요. 어때요? 볼만한가요? 여기가 공간이 되게 좋아가지고 가깝게 정말 생동감 있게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보셔도 좋지만 예, 직접 와서 보시면 훨씬 더 생동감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네. 그리고 요 뒤에 공간도 되게 크거든요. 아, 뭐 짐이 좀 많으시거나 한 분들은 이 뒤쪽에서 좀 편하게 앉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걱정 일체 하지 마시고 편하게 오셔서 홀리컴뱃 아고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는 같은 건물 삼 층인데요. 어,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여기서는 홀컴 아고라 메인 토론이 아니라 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선택 강의가 펼쳐지는 곳입니다. 되게 여기가 공간이 소리가 안 울리고 그래서 뭐 이렇게 강의하고 강의 듣고 서로 질문하고 토론하고 하기에 되게 적합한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선택 강의가 이루어지는 다른 공간인데요. 뭐 이렇게 행사가 있어서 준비 중이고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선택 강의 들으실 땐 되게 아늑하게 잘 돼 있을 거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보셨다시피 정말 엔에스피홀 좋은 공간입니다. 어, 저도 아직 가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두근두근한데요. 얼마 전에 엠마오님과 노을이의 어, 콘서트가 열린 바 있습니다. 제가 그 현장의 영상 찍힌 거를 봤는데요. 아, 정말 무대도 그렇고 조명도 그렇고 엘이디도 그렇고 정말 정말 좋더라고요. 여러분들과 저곳에서 만날 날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 또 거기서 뵙시다. 감사합니다.